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옆자리에 있는 성도님들과 좀 얼굴을 좀 환히 피시고 <laughs> 다 환하신 표정이에요. 얼굴을 좀 환히 피시고 잘 오셨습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는 그래도 친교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누가 준비했던 간에 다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마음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우리에게 시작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같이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작은 나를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주의 놀라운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작은 나를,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십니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십니다. 신실하신 주를 찬양해.
아멘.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부어주리라.
다시 한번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아멘. 우리 앞에 큰 바다가 있어도 주 안에 거하면 세상에 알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바다를 갈리시고 우리를 그 바다 위를 걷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주님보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맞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우리 앞에 우리가 볼 수 없는, 예상하지도 못한 그런 어려움과 시련이 아주 가끔은 찾아옵니다. 나는 그런 시련에 넘어가지 않을 것 같아도, 지금은 내가 성령 안에 가득하여서 다시는 넘어지지 않을 것 같아도 내 안에 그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내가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약한 부분을, 그 어려움과 시련이 다가올 때 우리는 순간 마음이 철렁하고 내려앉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완전하시고 온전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분이 온전하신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모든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전쟁은, 내 앞에 벌어지는 그 모든 문제들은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을 믿고 우리 이 시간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은 주님께 속하였습니다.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오직 우리 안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며 말씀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온전히 아버지를 의지함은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고 그 말씀은 진리이며 하나님 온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말씀을 믿고 하루하루 주 하나님 여호와를 바라보며 하나님 우리 주인이 주님이신 것을 날마다 선포하며 하나님 낭망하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우리가 또 다시 일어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그런 마음으로 우리 모든 동덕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 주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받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대상에서 말씀을 전해주시는 우리 목사님의 그 말씀으로 우리가 또 레마의 말씀으로 받아서 그 말씀이 우리의 것이 되어서 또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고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하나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여 영광 받으시옵소서.